안녕하세요. 드래곤토질 기술사입니다. 오늘은 문제 삼십 번 점토의 강도 정수에 미치는 영향 요소입니다. 일 번 정의입니다. 점토의 강도 정수란 점토 지반 또는 점토 시료가 하중으로 파괴될 때의 최대 저항력인 전단 강도 크기의 영향인자, 즉 점착력 C와 내부 마찰각 파이를 말합니다. 대제목 이 번 점토의 전단 강도에 미치는 요소입니다. 함수비 크기, 시료 교란 정도, 과압밀비, 오씨알 크기입니다. 재하 속도, 그리고 배수 조건에 따라서 영향을 받게 됩니다. 함수비 크기에 있어서 전단응력과 수직응력의 그래프에서 C값, 즉 점착력이 함수비가 작으면 점착 강도가 크고 함수비가 크면 점착력이 작습니다. 시료 교란 정도에 따라서도 불교란 시료는 C가 크고 교란 시료는 C값이 작습니다. 과압밀비, 오씨알 크기는 파이 엔씨의 경우와 파이 오씨의 경우로 나눌 수 있습니다. 씨오씨의 경우 파이 오씨에 따라서 변하고 엔씨는 오씨알이 일일 때에 성립하기 때문에 C값은 영이고 파이 값은 큽니다. 오씨 과압밀 점토의 경우는 오씨알이 일보다 크고 선행압밀 이전에는 C값이 크고 파이 값이 작습니다. 타우와 시그마의 그래프에서 재하 속도가 빠르면 내부 마찰각 파이가 크고 재하 속도가 느리면 파이 값이 작습니다. 배수 조건에 따라서 타우와 시그마의 그래프를 보시면 씨디 조건, 배수 조건입니다. 파이 D가 크고 씨유 조건의 비배수 조건일 때 파이 씨유 값은 파이 D보다 작습니다.
이처럼 씨디 조건, 즉 배수 조건일 때 씨디 조건에서는 간극수압을 제로 상태로 맞춰놓고 유효응력이 큰 상태로 재기 때문에 그에 대한 파이 D 값이 커지는 현상입니다. 이상으로 문제 삼십 번 점토의 강도 정수에 영향 미치는 요소에 대해서 설명드렸습니다.
Love, it's a feeling that I can't get rid of. So just take my hand, 'cause you know I don't wanna play pretend. Stay with me, take a chance, baby, roll the dice.
수고 많으셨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제 작성한 삼십일 번부터 사십삼 번의 백십구 일 관련도와 일 번부터 삼십 번까지의 영상을 같이 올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